드리고 싶어요.
나오신 김에 요 가방 좀 소개해 주세요.
네, 저희 그 레이나비 <laughs> 레이나비 구월 십삼일 프리마 호텔에서 이제 세 번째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.
어, 잘한다. 예퍼 잘한다. 어. 음. 네.
예전에는 저희가, 어, 현대백화점에서 네, 진행을 했었는데요.
아, 이거 갖고 앉아 있을래?
이번에는, 어, 저희가 또 청담동에 네, 조금 더 주차도 좀 더 편하고 네, 조금 더 넓은
음.
많이 거, 많이 걸으실 필요 없이 주차하면은
공간에서 네, 많이 걷지
<laughs> 바로
바로 들어올 수
않게끔
바로.
있고.
네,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프리마 호텔에서 삼 층, 네, 이벤트님, 네, 거기에서
그랜드 볼룸.
아, 삼 층.
저희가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이제 준비를 중이, 준비 중이에요.
네.
그래서 그때 보여드릴 제품들도 이렇게 한번 가지고 나왔어요.
네.
음.
뭐 저희 다 신고 있는 신발들도 당연히 다 샴공 슈즈 신고 왔고요.
네.
저희 글렌다도 오늘 뭐 구매를 좋은 혜택을 드리고서 구매를 갖다 하실 수 있게 했으면 좋겠지만 저희는 이거 솔직히 레이나비를 위해서 숨겨놨던 제품인데 어, 아주 사람들이 보여달라고 그래서 오늘 잠깐 갖고 나왔어요.
네.
저희 원래는 여기 보시는 제품이 저희 이십, 어, 이번 주 토요일이잖아요. 이십육일 날 지에스 홈쇼핑에서 방송될 이제 뱀비 글로우 백이에요.
예, 제가 매볼까요?
진짜로 없어서 못 팔았던 이런 백인데 이 백으로 거의 다 있으실 거예요.
이렇게? 이렇게. 이거 다 가지고 계시죠, 이미? 네네.
근데
<laughs>
지금은 구매 안 되고요.
아, 이
이
이 제품은 저희
제품들은
토요일 날.
제품은 네, 홈쇼핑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지금 보시는 이 제품 자체가요.
홈쇼핑에서만 판매를 하고, 네.
저희 구월 십삼일 네, 레이나비 마켓에서 정말 하이드바이글렌다의 천재 디자이너 분께서 네, 정말 이거는 와서 꼭 보셔야 돼요.
예, 우리 글렌다 워크님, 네.
가격대가 어떻게 되나요?
저희, 그러니까 어쨌든 오픈 자체, 사이트 오픈 자체는 구월 일일 날 하이드바이글렌다 사이트에서 오픈을 할 거고요. 지금 와니반이라고 얘는 소가죽의 악어 찍은 거예요.
저 레드 한번 들어볼래요?
정말 저희가 고생해서 악어 무늬 들고 다니면서 한 건데 얘 사십이만 원에 나올 거고 레이나비 때는 좀 더 큰 혜택으로 드릴 건데 아직 결정 안 했어요.
나 이렇게
얼마나 큰 혜택 드릴지.
사람들이 진짜 악어인 줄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
아, 요것도 보여드릴까요?
너무 품질 너무 좋게
네.
어,
네. 아, 이거 색깔이 안 보여진다.
만들어서.
여기에 야상에도 너무 잘
좋습니다.
음.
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.
청바지에 데님에 그냥 이 레드백 하나만 들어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이 야상 색깔이랑 빨간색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.
음. 네. 빨간색, 그러니까 빨간색 백은 블랙백도 그렇고 제일 야한 백은 저는 생각하기에 블랙백이 세상에서 제일 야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블랙에 골드 금장. 저 위에 있는데 제가 힘들어갖고 안 끊을 거예요.
음, 음.
어쨌든.
제,
그리고 이런
아, 키가 안 닿아요, 일단.
제가 꺼내주겠습니다.
포인트, 어, 역시 난 난쟁이라서.
아, 진짜? 아, 예. <laughs> 아, 나도 안다, 지금.
어. 왜냐면 어저께 계속 문의가 많으셔서 오늘 잠깐 보여드릴게요. 좀 주책이긴 하지만 이건 옆에 이렇게 편하게 놔두면서.
다시 한번 요거는 토요일 몇 시야?
네. 네, 토요일 열한 시 이십 분 지에스 홈쇼핑에서 단독 방송을 할 거고요. 워낙 뭐 글로우백 많이 아시니까 이번도 꼭 열심히 봐주시길 바랍니다. 네.
지금
그러면
제가 갖고 왔지, 까만색.
보시면 지금 이렇게 네, 블랙백도 다 구월 십삼일 저희 오프라인 레이나비 마켓 세 번째 이야기 프리마 호텔에서 이
예쁜 것 같아.
네.
제품들은 다 보실 수 있고요. 저희 오늘은 사실 이렇게 해서 네, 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.
어, 우리 십 분 남았어요. 오, 어, 왜냐면 옷을 할인받고 싶으신 분, 분들은
지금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네, 할인 받고 싶으신 분들 또
맞아.
십 분 안에
빨리, 빨리, 빨리.
궁금하신 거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.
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저희가 되게 아쉬운 게 각자 라, 어, 라방을 틀어놓긴 했는데 이걸
네.
어, 그러네요. 지금 답글을 못하고.
구매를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솔직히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저희 라방 저렇게 멀고 지금 몇 명 들어왔는지도 안
맞아요.
지금 안
유튜브로
보이는데
보이고요.
보세요.
네, 지금
지금 십이 분 남았거든요.
유튜브.
그리고 유튜브 들어오셔서 거기 써있는 대로 레이나비 몰로 들어가시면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저희 전 제품을 갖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
십이 분 남았습니다.
예.
네.
네. 아, 근데 승희 대표님은 뭐, 어, 어떤
음.
그럼
제품 준비하고 계세요?
저는, 어, 이번에 세 번째 라, 그 레이나비 마켓에서는요, 조금 더 색다른 주얼리 제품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실 시크릿, 비밀이에요.
아, 비밀이에요?
네.
아,
어.
그 전에는 사실 많이 오픈을 해드렸어요.
음.
네.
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또.
근데 저희 꼭 오프라인에서는, 어, 오셔야 돼요.
음. 또 누가 들어달라고
레이나비 세 번째 이야기
나는.
프리마 호텔에서
미안해 언니.
아, 괜찮아.
확인해 주세요.
응.
꼭 오세요.
구월 십삼일입니다.
네.
네.
왜 시크릿이야?
시크릿이에요.
어,
정말
나도
그래.
와우!
그럴걸.
와우! 이런 게 환상
<laughs> 우리
아니 무슨
나도 꺼내서 보여줄게.
나올
나는 귀탱밖에 다
어.
샴공, 샴공 슈즈 이제 보시,
들고 나왔는데.
아, 샹고 슈즈 나 팔이
<laughs>
보여드리려고.
하나만 보여줄게.
아, 요것도, 요것도.
아니 샹공, 샹공 보여줘. 이게 너무 예뻐요. 나 이거 하나 주문했는데
요것도.
샹공 슈즈.
언제 줄지 모르겠어요.
저는 요걸로 주문했어요.
네.
저는 골드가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이 나도 비밀할 거 미안해.
저 하나만 보여주세요. 이거는 진짜
내가 널 쳤구나.
어, 어, 요거 이렇게 이렇게 앉아.
저는 라이더 자켓 되게 좋아하거든요.
어.
라이더 자켓에 이거 신으면 되게 예뻐요.
음,
그리고
근데 이게 십
이게 굽이 몇 인치예요?
십 센티미터 같아.
센티미터예요.
음.
예, 십 센티미터. 그리고 이게 지금 사실 여름이긴 하지만 핫팬츠, 짧은 핫팬츠에다가 신고 다니기에도 되게 좋아요.
음,
원래 세련된 여자는 계절을 앞서가기 때문에 알죠?
그럼요.
한 이월, 삼월, 이월, 삼월에 샌들을 신는 거고 이런 더운 팔, 구월에 부츠를 신어야 되는 거예요.
핫팬츠에 어, 음. 그리고 핫팬츠 위에 모피 입어줘야 돼.
그럼 근데 중요한 건
나시 하나
맞아.
지금 보면 안 되시고요.
입고 원래가.
레이나비 마켓
네.
네.
구월 십삼일에 구매 가능하시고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어요. 저 다이렉트도 문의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계속 답 안 해드렸거든요.
너무 예쁘죠?
비밀로 숨겨놓고 있어서. 근데 오늘 들고 나와서 이렇게 은색? 어, 금색.
그리고 색상은 두 가지인 거죠?
네.
음.
아.
어, 어떡해.
여기까지만 신발은.
나는, 저는 친동생이니까 하나 가격에 두 개를 주겠죠. 나 두 개쯤.
<laughs>
<laughs> 아,
<laughs>
안 줄 것 같아요.
너무 예뻐. 어,
<laughs>
설마.
안 줘, 잘.
아, 골드도 너무 예뻐요.
음.
민재님.
한국에서만 보실 수 있는.
아, 그럼 이 골드 신발에다 샴페인 골드 신발 <laughs> 가방을 함께 들으면 제격이네요.
그죠. 네.
아니, 그리고 이 골드 신발에 금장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
아, 예쁘다.
그죠?
반짝반짝이 예뻐,
블랙이 참 예쁜 것 같아요.
음, 역시
일단. 어.
네, 블랙이 세련되고 예쁘고.
반짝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나 자꾸 화면을 보는구나.
음.